존경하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클릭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룸네트워크 분석 영상이고요. 지난 시월에 굉장히 크게 빔을 쏴준 종목이죠. 상당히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이례적인 흐름을 보여줬었던 그런 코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반드시 주목해 보셔야 된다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룸 네트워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 룸네트워크 코인은요, 다중체인 통합과 확장성 문제 해결을 목표로 하는 그런 프로젝트이고요. 특히 이더리움이 이전부터 문제가 됐었던 이 확장성 문제 해결을 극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코인이라는 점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까지도 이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대부분의 디앱들이 확장성 문제를 겪고 있는 만큼 룸 네트워크는 이런 부분들을 다 해결한다는 점에서 강점을 가진 그런 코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 룸네트워크 시총은 약 천사백억 정도로 상당히 가벼운 코인이고요. 가상화폐 순위로는 삼백사십 위, 이 정도 되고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가 십 조를 넘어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 중대형급 코인에 비한다면 정말 작은 규모라고 할 수 있고 그만큼 가볍기 때문에 시세 변동이 상당히 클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룸 네트워크는 저점 대비해서는 지난 시월에 열 배 이상 올라줬었지만 지금은 일단 크게 내려온 상황이죠. 현 시점에서는 충분히 대응할 만한 그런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지난 시월에 계속해서 밀리다가 지지하는 구간이 나와줬죠. 그 가격이, 그 가격이 백십 원 정도 되고요. 사실 이미 앞전에 열 배 정도 올라줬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밀릴 수도 있었던 상황인데 밀리지 않고 이렇게 버티고 있다는 건요, 이 고래 세력들이 물량을 계속해서 받아서 들어 올릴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었고요. 잘 보시게 되면 여기 연두색선 오십 선이죠. 자, 오십 선 위에다가 정확히 W자 쌍바닥 그려주면서 자, 여기가 다시 한번 시작점이 된다는 것을 알려줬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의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봉상 볼린저 밴드는 굉장히 수축된 상황이죠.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수축된 상황에서 상승이 나와주기 좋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게다가 말씀드린 대로 이월에는 이 오십 선 위에다가 정확히 쌍바닥을 그려준 상황이고, 그동안 완전히 죽어 있었던 거래량이 지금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일단 지금 구간에서 가격이 살짝 눌리고 있는데 이 눌리는 이유는요, 작년 시월과 십일월 잠깐 반등이 나왔을 때의 물량들을 지금 흡수를 하면서 가격이 눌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물량들을 다 흡수하기 전까지는 일시적으로 출렁이는 그런 모습들 보일 수도 있고, 계속해서 윗꼬리 다는 그런 모습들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도 조금 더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다시 한번 강하게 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말씀드린 대로 이 구간에서 확실하게 신호가 나온 그런 종목이고 거래량이 강하게 붙고 있기도 하고요. 종목 특성상 이렇게 불이 붙게 되면은 단 며칠 만에 열 배를 쉽게 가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실제로 불장이었었던 이천이십일 년이 아닌 작년에 보여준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기대해볼 만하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주봉상으로 지금 알에스아이 지표상 수치가 오십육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이 알에스아이 수치상 팔십 이상이면은 과열권에 해당이 되는데 현재는 과열권이 전혀 아닌 상황이고요. 자, 예전에 강하게 상승했을 때 수치는 구십팔이 나왔었습니다. 자, 저점에서의 수치는 사십오였었고요. 자, 그래서 지금 구간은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매매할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일봉상 보시게 되면 이 종목 같은 경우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계속해서 지지받고 올려주고 있죠. 자, 이월과 삼월 단 한 차례도 종가상으로 이 볼린저 밴드 이 검은 선을 이탈시킨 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볼린저 밴드 세팅하셔서 반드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드리고 있는 전자책에 매수 매점의 시점들과 매도 목표가 잡는 법들 다 넣어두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그렇고 다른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런 맥점의 시점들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 볼 타이밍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